어, 저는 사실은 올해 마흔둘인데 서른여덟부터 이제 건강에 문제가 왔었어요.
<gasps> 음.
그래서 그 건강이 한번 무너지기 시작하니까 도미노처럼 이렇게
음.
음.
무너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처음 서른아홉에 진단을 받았던 게 협심증이 받았고요.
<gasps>
어.
그리고 이제 사십이 넘어서 갑자기 이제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이제 신경계 약을 먹었는데 그게 문제가 돼서 거의 죽을 뻔할 정도로 대학병원에서 계대에서 한 이 주 정도 입원을 해서 그 하루에 피를 다섯 번씩 뽑았어요.
어.
<gasps>
그래서 결국에 이 주 만에 얻은 결과가 자가면역 질환이었거든요. 근데
음.
음.
사실은 어, 자가면역은 뭐 이렇게 보면 아토피도 있고 비염도 있고 뭐 이렇게 이렇잖아요.
음.
근데 어, 교수님이랑 얘기를 했을 때 치료약이 없대요.
음.
어.
그게 너무 절망적이더라고요. 차라리 암이었으면 더 낫지 않았을까?
어.
암이라면 수술적도 있고 항암도 있지만, 그게 제가 어, 되게 놀랬던 게 지금 이제 피엠을 먹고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게 음, 약으로 낫지 않는 병이 있구나. 어, 나 병원을 정말 믿었는데 이 년 동안 항생제 그리고 스테로이드를 정말 인간이 맞을 수 있는 최고치까지 맞았어요.
어.
근데 그걸 맞고 나니까 머리가 오십 퍼센트 이상 빠지고,
아.
어머.
그리고 심지어 어느 정도였냐면 입안에 구내염이 번졌는데 그게 목구멍까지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음식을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약을 아무리 맞아도 먹을 수가, 그러니까 낫지가 않으니까 병원에서도 입으로 이걸 못 넣으니까 코로 넣어서 보는 거예요.
아.
이비인후과에서. 그래서 교수님 경악을 하는 거예요.
어.
기계를 못 넣겠대요. 이게 찌, 그러니까 목이 찢어질 수 있어서.
음.
아.
그래서 어 그랬는데 그 중에 제가 놀랬던 게, 제가 책을 보면서 저희 이제 스폰서 사장님이 추천해 주신 책을 보면서 그 의사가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음식으로 얻은 병은 음식으로 나아야 된다고.
음. 맞아.
근데 어 근데 제가 그때 아무것도 못 먹고 약도 안 됐을 때 유일하게 병원에서 주는 이렇게 풀처럼 묽은 죽이 있었어요. 그걸
어.
음.
먹었는데 구내염이 낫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약보다는 그러니까 그 고기에 의지를 했던 것 같아요.
어. 어.
그러니까 오히려 약보다는 먹는 거에 조금 더 신경 쓰고 했을 때 좀 그게 되게 즉각적인 반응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피엠을 먹었을 때 그 느낌이 어떤 거였냐면, 제가 어, 심장약을 먹기 때문에 좀 급할 때 새벽에
음.
음.
니트로글리세린이라는 걸 먹어요. 그럼 이걸 혀 밑에 넣으면 거의 삼십 초에서 일 분 사이에 이 혈관이 뚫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
음.
심장마비 오는 걸 막아주는 약이에요.
아.
근데 이 피엠의 속도와 심장약의 속도가 같았어요.
아.
그 되게, 되게 놀랐어요.
어.
그래서 먹고 나자 어, 사연 전해서 몸이 너무 간지러워서 미칠 것 같은 거예요.
음. 진짜.
그래서 그게 관절 관절마다 그리고 아픈 부위마다 나중에 심장도 좀 저리고 아프긴 하더라고요.
어.
근데
음.
음.
피엠을 믿었어요. 왜냐하면 병원에서 못 고쳐주니까. 근데
음.
음.
피엠을 먹고 나서 이제 한 달 만에 이제 제가 두 달마다 한 번씩 병원에 가서 혈액을 뽑거든요. 그래서 그 하강 속도를 봐요.
음.
그러니까 이게 적혈구하고 피의 하강 속도를 보는데 그게 늘 수치가 높아가지고 선생님이 약을 권하시는데 제가 이제 그런 약 부작용 너무 심하게 겪은 사람이니까 교수님하고 얘기해서 저는 약을 안 먹겠습니다.
음.
그냥 먹어도 안 먹은 거 똑같은 거 차라리 안 먹고 견디겠다 해서 수술 좀 컨트롤 했죠.
음. 음.
그러다가 이제 피엠은 사실은 제가 저희 아들이 되게 뚱뚱해요. <laughs> 그래서 얘가 거의 미친 스케줄인데 미친 스케줄로 돌려도 살이 안 빠져요.
아.
이게 미치겠는 거예요, 정말. 그래서 그러다가 사실은 피엠을 제가 먹기 위해서 했던 게 아니라 저희 아들을 먹이기 위해서 이렇게 먹기 시작했는데 저희 아들이 열 살이에요.
아.
근데 어, 아이도 해독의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걸 처음 알았어요.
음.
그러니까 얘는 먹어도 반응이 없어요.
음.
얘는 코로나도 안 겪었고 제가 코로나 환자고 이런데도 옆에 있어도 안 옮더라고요.
어.
음.
어.
그럼 얘는 슈퍼항체인가? 막 이랬는데 근데 기초 체온이 되게 낮은 아이였어요. 보통 왜 체온 삼십육 점 오 도 이런 이상이잖아요. 근데 얘는 한 삼십육 도 막 이랬거든요.
음.
어.
근데 피엠을 먹고 나더니 처음에는 뭐 자기는 아무렇지도 않대요. 그러다가 한 삼 주 차 되고 나니까 애가 몸에서 좀 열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땀은 많은데 열은 체온은 낮고.
음.
그래서 삼 주 딱 지나고 나더니 막 미친 듯이 방귀를 뀌는 거예요.
음.
진짜 날아갈 것처럼 방귀를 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제 아들이지만 그 냄새에 막 토할 것 같은 거예요, 정말.
음.
그래서 얘 뭐지? 얘 뭐지? 이러다가 한 이틀에 방귀를 미친 듯이 끼더니 그 내가 너 학원에서 끼면 안 돼. 화장실 꼭 가. 이래서 보내고 이틀을 방귀를 끼더니 이틀은 이제 설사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어.
음.
보통 장염이 오거나 설사를 심하게 하면 처짐이 오거나 애가 탈수가 오잖아요.
어, 맞아요,
그게
음.
맞아요.
없었어요. 근데 제가 멈추지 않고 계속 이제 젤슈츠랑 이제 액티랑 이제 파워 칵테일이랑 이렇게 줬죠, 계속.
어, 맞아. 맞아.
어.
근데 먹었는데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새벽에 있잖아요. 자는데 안방 화장실에 소리가 너무 어마무시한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이랬더니 저는 애가 물을 튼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왜 우리 밀대 빨면 왜 수도 트는 소리 있죠?
아. 어.
네네, 짧게 할게요. 죄송해요.
<laughs>
그 소리가 나면서 다 비워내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그 딱 그 사 일 겪고 나서 애 몸무게가 삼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어.
그러니까 지금도 계속 빠지고 있고,
어. 아,
음.
그러니까 피엠을 먹고 나서 저도
독.
독이었어.
자가면역 질환자인데 수치가 너무 정, 정상 수치에서 오차 범위가 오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서
어.
다행이다.
선생님들이 육 개, 두 달에 한 번씩 하는 검사를 이제 육 개월 뒤로 밀렸고요.
어.
오.
아마 선생님이 너무 놀라셨어요. 어, 뭐지?
어.
약도 안 먹는데? 하길래 제가 피엠을 먹어요 하면 그 분명히 대학 교수님 너무너무 싫어하시거든요.
음.
그래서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맞아, 맞아.
그냥 육 개월 뒤에 얘기해야지. 먹어 더 건강해져 올 거니까 라고 생각하면서 지금 피엠을 그러니까 너무 즐기면서 너무 감사하게 네, 잘
어.
음.
체험하고 먹고 있습니다.
와.